이 아궁에서, 부뚜막 아궁에서 들어오는 이 화열을 어떻게 방 옆으로 퍼지게 하고 또 이 화열이 식지 않게 하면서 윗목으로 이렇게 끌어오느냐, 이것이 구들을 잘 놓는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구들장을 덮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 불이 이렇게 좀 깊이 도르면서 위로 뜨는 것입니다. 그러면 뜨는 것을 위에다 구들장을 놓으면은 뜨지 않고 불이 연도나 굴뚝 쪽으로 오게 되는데, 그 속에 습기가 많은 쪽으로 불을 가지 않고 건조한 쪽으로 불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줄고래로 놓고 평면으로 미장을 했을 경우에는 불이 옆으로 퍼지지 않고 거의 중앙 부분으로 해서 연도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들을 잘 놓으려면은 부뚜막 아궁일 경우에 부네미에서 이 고열이 화열이 들어오는 이 열기를 1차적으로 옆으로 갈 수 있도록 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파련의 기법의 세 번째 몰록돈자 별산자 한꺼번에 붓을 열기를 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구들장을 측면으로 갈수록 점점 높게 놔주면은 아궁의 화열이 그렇게 자연적인 그 오르는 성질에 의해서 옆으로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허튼 고래가 좋은 것이지, 줄고래로 만들어 가지고 불이 이쪽으로 많이 돌으라고 고래구멍을 넓히고, 또 중앙에는 불이 작게 들어가라고 고래구멍을 좁힌들 그 불이 좁다고 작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넓혔다고 많이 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불을 오게 만들려면은 불은 오르는 성질을 이용해서 구들장을 높이 놔줘야 불이 그쪽으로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랫목에서 이 화열을 넓히고, 또 윗목으로 갈 때는 냉습이 막고 있기 때문에 그 냉습 처리를 잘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냉습 처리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개자리를 깊이 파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또 연도를 그 배 이상 낮춰주는, 크기를 낮춰주는 그런 면도 있지만은, 개자리 바닥에다가 상시로 냉습을 뺄 수 있는 좌침관을 묻어 가지고 고래 속의 냉습을 근본적으로 제거해주는 그런 방법을 하면은 이 아궁의 화열이 옆으로도 퍼지고 2차적으로 윗목으로도 빨리 와가지고 감열 발생도 적어서 방 전체가 뜨시게 되는, 그렇게 놓는 것이 구들을 잘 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